자, 여기는 칠곡군 신동재인데요. 아카시아 길에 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원래 잠깐 찍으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유신쇼 다큐가 됐네요. 물리면 안 되는데 나. 촬영을 저기 다른 분한테 맡길까요? <laughs> 이 생명의 위험이 있는데 이거. 와, 벌들 소리가 위험. 벌 소리가 이렇게 힐링이 되네요. 별이 몇 마리나 될까요? 와, 벌 진짜 오랜만에. 그러니까 뭐 한 마리, 두 마리씩은 봤는데 이렇게 많이는 진짜 오랜만에. 예전에 큰 집에서 양봉을 하나인가 두 개인가 해가지고 봤었는데, 아카시아 꽃이 여기서 보니까 제대로 벌 소리에 자전거 소리에 저기 주인분들은 막걸리 한잔 하시는 것 같아요.